오늘은 업비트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자 기준 빔코인의 시세 흐름과 현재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유자 대응 전략이나 구체적인 진입 타점, 손절가 및 목표가까지 맞춤 상담 도와드리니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빔코인은 약 십 원대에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십이억 육천만, 거래대금은 약 백삼십억 규모죠. 시세만 보면 큰 변동은 없어 보이지만 일봉 차트를 보면은 이 코인은 매우 흥미로운 구간에 진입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급등 이후 눌림 조정을 받은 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 구간에서의 매집 흔적이 존재하는 만큼 추후 변동성 확대 구간 진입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먼저 기술적 흐름을 짚어보면은 현재 시세는 십 원 부근을 간신히 유지 중입니다. 전일 저점은 십 점 영원, 고점은 십 점 이 원이었습니다. 최근 이 주간 구 점 오 원에서 십일 점 오 원 사이에서 반복적인 매수 매도세가 교차하고 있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나며 실질적인 단기 박스권 상단은 십일 점 오 원, 하단은 구 점 오 원으로 분석됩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보면은 이 박스권 중심값 부근에 위치한 셈이죠. 또한 주봉 흐름을 보면 칠월 중순 이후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하며 수렴 구간을 거친 후 재차 방향성 탐색에 나서는 모습이 감지됩니다. 거래량이 터진 양봉 중심의 캔들이 세 차례나 반복적으로 등장했고 특히 팔월 중순 이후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이 긍정적입니다. 다만 요 단기적으로는 십 점 오 원을 돌파하지 못하면 구 점 오 원 테스트 가능성도 존재하는 만큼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전략적 진입이 요구되는 시점이죠. 빔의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여전히 프라이버시 코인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력을 강조하고 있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빔은 미믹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한 고급 프라이버시 코인이며 트랜잭션 내용을 블록체인 상에서 완전히 숨길 수 있는 특수 구조를 갖추고 있죠. 이 기술력은 단순히 개인정보 보호의 수준을 넘어서 특정 사용자 지갑 추적까지 막을 수 있어 금융 익명성을 중시하는 국가나 기관에서 테스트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엔 동남아시아 기반 블록체인 솔루션 기업과의 기술 제휴 소식이 전해지며 커뮤니티 내 기대감이 반짝 상승한 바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아이디 및 탈중앙, 데이터 저장 관련 협업 가능성이 부각되며 단기적으로 커뮤니티 중심의 매수세가 유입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형 거래소 상장 루머는 아직까지 뚜렷한 진전이 없고 글로벌 규제 이슈에서 프라이버시 코인들이 다소 불리한 위치에 있다는 점은 중장기적으로 주의해야 할 변수로 작용하죠. 향후 전망을 정리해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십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 구간이 무너지면 구 점 오 원까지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으나 해당 구간은 이전에 수차례 반등이 나왔던 주요 매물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매수 타점으로 주목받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반대로 상승세가 강화될 경우 십 점 오 원을 돌파하는지가 관건이죠. 이 구간을 넘어서면 십일 점 오 원, 더 나아가 십삼 원 부근까지 반등이 이어질 수 있으며 그 위로는 십사 원대 전고점 돌파 여부가 다음 관건이 될 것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빔의 독자적 기술력과 실사용 가능성이 점차 부각되면 가격은 현재보다 상당히 높은 위치로 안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프라이버시 코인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 특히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의 제약은 여전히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하므로 이를 감안한 분할 접근이 중요하죠. 영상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 구간에서의 전략적 대응 시나리오나 리스크 관리 방안까지 상세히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늦게 매수하지 않으시길 바라며 타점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눈에 딱 들어오는 번호 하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엔 단 두 글자, 세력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걸로 여러분의 코인 매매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얼마나 변동성이 큰지 다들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올라갈 때는 미친 듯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바닥도 없이 빠지는 그 흐름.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고 있나요? 그냥 차트 보고 들어가시나요? 누가 좋다고 해서, 커뮤니티에서 분위기 좋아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런 방법으로 계속 돈을 잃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누군가는 분명히 벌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뭘 보고 들어가고 뭘 보고 나올까요? 그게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이 이미지 안에 있는 키워드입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요 그 차이입니다. 이 이미지를 자세히 보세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오늘의 급등 코인 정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도 수백 개의 알트코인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진짜 올라갈 만한 코인, 급등을 앞두고 있는 코인만 골라서 알려주는 겁니다. 그냥 아무 코인 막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세력의 흐름이 실제로 감지된 코인만 딱 짚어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세요. 세력 매집 흔적 포착이라고 이거 적혀있죠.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단타로 들어가든 스윙으로 보든 어, 결국은 누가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시장에서 진짜 돈을 움직이는 존재, 세력이 언제 들어왔는지를 아는 것, 어, 그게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래서 매집 흔적이라는 건 단순히 거래량이 늘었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평단의 이동, 거래 가격, 특정 지표의 수렴, 반복 패턴 등 수십 가지 요소를 종합해서 포착합니다. 여러분은 그냥 결과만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줄 매매 전략 공유라는 말이 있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놀랍니다. 그냥 이 코인 들어가세요 라고 던져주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어디에서 사야 하고 어디서 분할로 진입해야 하며 만약 눌리면 어떻게 대응하고 수익 구간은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전부 다 안내해드립니다. 그냥 정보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 전략만 따라와도 실전 감각이 생깁니다. 손절 기준도 명확하게 드립니다. 절대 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실시간 대응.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분위기가 바뀝니다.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엔 십 분 만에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좋은 정보를 받아도 결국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아요. 저희는 이제 텔레그램과 카카오톡으로 빠르게 알림을 드리고 필요한 경우 실시간으로 대응 가이드까지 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요 갑자기 세력이 물량을 털기 시작하면 바로 알려드리고 전략 수정도 들어갑니다. 눌림 구간이 예상보다 깊어졌을 경우 대응 전략도 새로 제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이게 단순한 정보방이 아니라는 걸요. 하루에도 수없이 올라오는 코인 관련 광고들, 또 대부분은 그냥 무작정 따라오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은 그런 데서 수익 내셨나요? 저 여기에서 드리는 정보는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움직이는 세력의 흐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분석을 바탕으로 한 실전 전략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받느냐? 정말 간단합니다. 이 화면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세력, 딱 이 두 글자. 그냥 세력이라고 보내시면 바로 전체 구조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로 여러분이 이 시장을 대하는 자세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중요한 정보입니다. 지금은 구독자 한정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단 한 푼도 내지 않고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향후 유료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실제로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고 피드백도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계속 유지하려면은 나중엔 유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완전히 무료로 이 시스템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열려 있습니다. 제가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이 아이디로 언제든지 메시지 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생각보다 단순한 데서 옵니다. 복잡한 공식도 아니고 대단한 투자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고 돈이 가는 길에 올라타는 것, 그리고 그걸 실시간으로 함께할 수 있는 누군가가 곁에 있는 것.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문자 하나, 메시지 하나로 시작한다면 그 길은 전혀 다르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로 어, 세력이라고 보내주세요. 혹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를 주셔도 됩니다. 지금 보내셔야 합니다. 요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 들어가야 합니다. 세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움직이셔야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저는 그 선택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기를 바랍니다.